지금 튀르키예에서는 무슨 일이 벌어지고 있을까요? 국제유가 폭락부터 황금 시세의 놀라운 변동, 그리고 전기가 갑자기 끊기는 충격적인 소식까지 튀르키예 국민들의 일상을 뒤흔드는 경제 뉴스의 핵심을 지금 바로 확인해보세요. 오늘 전해드릴 튀르키예 소식은 구글 트렌드 경제 분야에서 하루 동안 실시간 검색어 중 인기가 높은 키워드에 대한 뉴스 기사입니다. 먼저 반가운 소식입니다. 최근 중동 지역의 휴전 소식으로 국제유가가 급락하면서 튀르키예 국내 연료 가격이 크게 인하되었습니다. 특히 경유 가격은 리라 1.632 인하된 데 이어 내일 0시부터는 무려 리라 4.05가 추가로 인하될 예정인데요. 이는 운송업은 물론 일반 가정의 유류비 부담을 크게 덜어주어 전반적인 소비자 물가 안정에 긍정적인 영향을 미칠 것으로 보입니다. 다음은 금값 변동 소식입니다. 튀르키예에서는 투자와 선물용으로 금에 대한 관심이 매우 높다고 하네요. 밀리예트 등 현지 매체에 따르면 그램 금과 쿼터 금 등 다양한 금 시세가 실시간으로 변동하며 시장의 활기를 더하고 있는데요. 금은 경제적 불확실성이 커질 때 안전자산으로 여겨지기에 튀르키예 경제 상황과 국민들의 심리를 반영하는 중요한 지표라고 할 수 있습니다. 세 번째는 전력난 소식입니다. 어제 이즈미르와 앙카라 등 여러 주요 도시에서 계획 정전 및 시스템 장애로 인한 갑작스러운 정전이 발생했습니다. 특히 이즈미르에서는 여러 지역에서 광범위한 정전이 있었고 앙카라 창카야 아카를라 지역에서도 시스템 장애로 전기가 끊겼다고 해요. 이러한 전력난은 생활 불편을 넘어 경제활동 전반에 영향을 미쳐 생산성 저하와 경제적 손실을 초래할 수 있기에 빠른 해결이 매우 중요합니다. 마지막으로 튀르키예 에너지 대기업 투프라쉬의 주식 소식입니다. 보르사 이스탄불 에너지 섹터에 큰 영향을 미치는 투프라쉬 주가는 브렌트유 가격 변동과 글로벌 에너지 시장의 움직임에 따라 등락을 거듭하고 있습니다. 최근 애널리스트들은 투프라쉬에 대해 매수 의견을 제시하며 에너지 분야의 점진적인 활성화를 예측하고 있어 투자자들에게 새로운 상승 기회를 제공할 수 있음을 시사합니다. 이 주가는 튀르키예의 에너지 안보와 산업 경제의 건강성을 가늠할 수 있는 중요한 지표 역할을 합니다. 이 모든 소식들을 종합해보면 튀르키예 경제는 국제유가에 크게 영향받고 있으며 국내 인플레이션과 국민들의 실질적인 구매력에도 민감하게 반응하고 있음을 알 수 있습니다. 연료 가격 인하는 가계 부담을 줄여 소비 진작에 도움이 되겠지만 금값 변동과 반복되는 전력난은 경제적 불확실성과 인프라 개선의 필요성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튀르키예가 안정적인 에너지 공급망을 구축하고 내수 경제를 활성화하는 것이 앞으로 나아가야 할 방향일 것입니다. 다음 소식으로 만나요. 감사합니다.